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위너컴퍼니 새집증후군 팀장 백승민이라고 합니다. 새집증후군이라는 게 많이들 뭐 새집증후군 청소라든지 분진에 관련돼서 많이들 오해를 하고 계신데, 실질적으로 사전적 의미로서는 이제 새집에서 발생하는 화학물질, 그러니까 신축 아파트나 리모델링, 인테리어 하고 나서 나오는 자재에서 나오는 그 화학물질을 통한 이제 사람에게 나타나는 증상들, 예를 들어서 뭐 두통, 뭐 불면증, 그리고 피부질환, 호흡기 질환, 뭐 심하게는 뭐 암까지도 그렇게 어, 유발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걸 일반적으로 새집증후군이라고 합니다. 어, 새집증후군을 이제 예방하는 방법을 보통 이제 새집증후군 제거라고 하는데, 새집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아파트에 시공된 자재에서 가지고 있는 화학물질을 없애줘야 되겠죠. 그래서 그 화학물질을 없애주기 위한 작업을 새집증후군 제거라고 하고요. 새집증후군을 제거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 업체들마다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 일단은 이제 뭐 많이들 뭐 노약자라든지 뭐 민감한 피부를 가지고 있는 어, 분들이란지 이렇게 대부분 많이들 하시는데, 사실상 뭐 건강하신 분들도 어, 갑자기 이제 신축 아파트나 아니면 리모델링한 집에 들어갔을 때 그런 새집 증후군에 관련된 질환들을 많이 앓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새 집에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예방 차원에서 당연히 새집증후군 예방 공정을 진행하시는 게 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처음에 일단 저희가 신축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이제 들어가면은 이제 새집 냄새가 납니다. 이게 새집 냄새는 어 많이들 그냥 어떤 그 신축 아파트 냄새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 이제 저희가 악취 유발 물질로 구분되는 그 휘발성 유기화합물에 나서 나오는 그 악취거든요. 그래서 요 악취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이 화학물질을 제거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 그런 이제 증상을 느끼시는 분들은 다 이제 한다고 보시면 되죠. 일단 신축 아파트는 다 하시는 게 맞고요. 그리고 어 리모델링 하시거나 인테리어 하거나, 그리고 또 뭐 상가라든지 사무실에도 당연히 처음에 인테리어나 공사를 하고 나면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저희 수요가 제일 많은 이제 고객층이 특히 아이들, 뭐 미성년자부터 해가지고 뭐 신생아까지도 다 이제 케어를 하는데, 사실 필수적으로 하는 게 아이들에게는 도움이 된다고 봅니다. 새집 증후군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이제 환경부에서 권장하는 방법으로는 bake out이라는 게 있습니다. Bake out이라는 거는 이제 집 안을 열 통해서 온도를 올린 다음에 그 상승 효과로 인해서 화학물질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 화학물질을 다시 외부로 방출시키는 작업을 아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bake out이 환경부에서 인정하는 유일한 어, 새집증후군을 예방하는 방법이고, 그거를 가지고 이제 다양한 업체들이 좀 파생적으로 작업을 하고 있는데, 일반적으로는 뭐 꼭 일반인들이 쉽게 접할 수 있는 게 bake ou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bake-out을 하지 않고 새집증후군을 예방하기 위해서 뭐 오존 처리라든지 차폐제라든지 이런 걸 사용하는 업체들도 있습니다. 근데 그, 그 이게 인증되지 않은 방법이고, 어, 환경부에서도 이 부분에 대해서 확실히 효과를 입증되지 않았다고 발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본적으로, 어, 소비자분들께서는 좀 판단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고, 그리고 셀프로도 bake-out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는 현장 조건에 따라서 도움이 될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 실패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전문가에게 맡겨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일반적으로 뭐 평수에 따라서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bake-out을 하는데 이제 횟수에 따라서도 그 차이가 있고요. 근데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 서른 평대 기준으로는 소요 시간이 다섯 시간 내외로 소요가 됩니다. 어, 그 이유는 이제 기본적으로 bake-out이 one cycle 도는데 뭐 한 시간 반 정도 소요됩니다. 그래서 그거를 세 사이클 했을 때 네 시간 반이 소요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네 시간 반 플러스 이제 또 추가적인 약품 처리 공정이 있기 때문에 다섯 시간 정도로 소요되고, 뭐 요거는 업체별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 뭐 기본적으로는 차이가 있겠지만 방식에 따라서는 뭐 저희 시공 같은 경우에는 짧은 시간에 높은 효과를 보장하기 때문에 저희는 다섯 시간만으로도 충분한 효과를 어, 보장해 드립니다. 고객님들께서 일단은 시공 방식에 대해서만 여쭤보지 어, <clears throat> 정확한 어떤 처리 공정은 확인 안 하시고 진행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bake-out은 몇 번이 이루어지는지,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약품 처리가 이루어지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비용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평수에 따라서 차별점이 있다고 보고요. 근데 어, 시공 방식에 따라서 일 박 이 일을 진행하는 업체도 있고, 어, 저희처럼 이제 단시간 높은 효과를 보장하는 업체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비용은 사실 작게는 이제 뭐 사십만 원대에서 뭐 많게는 어, 팔십만 원대 이렇게까지도 있고요. 어, 사실은 저는 새집증후군이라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bake-out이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 단시간에 높은 효과를 보장하고 저렴하게 고객분들 한 분 한 분에게 다, 어, 만족을 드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비용 면에서는 어, 타 업체에 대해서 비해서 많이 낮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효과는 좋지만은 이 소, 소비자들이 만났을 때, 아, 하고 싶은데 가격이 비싸서 못한다, 그런 말을 듣기 싫, 싫은 이유가 좀 컸었기 때문에 비용도 저렴하지만 효과를 높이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다양한 어, 시공 방법을 택해서 지금 현재로서는 가장 국내에서는 가장 안정된 기술이고 입증된 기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어, 죄송한 말씀이지만은 비전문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시공을 하고 계시지만 사실 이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시공을 해야지 전문 그 좀 더 높은 효과가 나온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환경 관련 지식도 풍부하고, 그리고 이런 그 bake-out이라는 걸 하기 위한 그 새집증후군 유발 물질을 어떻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한 그 포커스를 그 각각 맞춰서 작업을 하기 때문에 어, 좀 더 전문적인 인력이 있는, 그래서 사실은 큰 회사가 좋긴 합니다. 왜냐하면 다양한 노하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큰 회사들이 하는 게 좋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 사실 어느 홈케어는 마찬가지겠지만은 고객 응대가 잘 돼야 되겠죠. 그래서 에이에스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계속 고객들에게 피드백을 줄 수 있는 그런 업체를 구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사실은 후기가 제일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 공동구매할 때도 그렇지만은 사실 공동구매 업체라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왕이면은 그 많은 분들에게 후기를 들어보고 그런 업체를 선정하시는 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여기 이제 주로 저희가 이제 bake-out을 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열풍기입니다. 열풍기는 실내 온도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작용하는 건데, 어, 저희가 보일러를 운전했을 때 실내 온도를 사십 도 이상 이렇게 올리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열풍기를 통해서 실내 온도를 사십오 도 수준으로 유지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뭐 전문 지식도 중요하지만 장비도 그만큼 전문적인 장비가 어, 같이 사용이 되어야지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다고 봅니다. 아, 네, 저희 위너 컴퍼니는 전문적인 기술 인력과 그리고 전문 장비, 그리고 어, 고객님께 최대한 만족을 드릴 수 있는 서비스를 다양한 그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시공해 드리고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